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번에 충남대학교에서 주관한 청소년 지역혁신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참가하게 된 팀 남대전고 엠비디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하게 될 아이디어는 학교의 주변을 바꾸는 아이디어에 관한 것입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로 주제 선정 배경에 대해서 보고, 두 번째로는 문제점 및 필요성, 세 번째로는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 네 번째 기대 효과는 이 아이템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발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저희는 주제 선정 배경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출퇴근을 할 때 대중교통인 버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버스는 출입문이 하나고 이용하려는 승객은 여러 명이다 보니 시간이 지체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는 지각을 하거나 약속 장소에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교통카드 리더기입니다. 저희가 지갑에 여러 장의 카드를 보유하게 되면 카드를 결제할 때 그냥 지갑을 댔을 때 여러 개의 카드가 인식이 되면서 동시에 에러가 뜨며 결제가 되지 않는다고 뜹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시간을 지체한다고 생각하여 이 두 가지를 주제 선정 배경으로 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이에 따른 문제점이 필요성입니다. 첫 번째로 문제점은 버스를 타게 되려고 딱 나가는 순간 지갑을 놓고 왔다거나 교통카드를 놓고 왔다거나 현금을 놓고 왔을 때 경우 버스를 그냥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 어딜 다치거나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버스를 이용하게 될 때 교통카드를 일일이 찍는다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고, 세 번째로는 짐을 든 사람이나 노인들 같은 경우는 버스카드를 찍는 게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앞에도 말했다시피 버스카드 리더기가 오류가 걸리게 된다면 버스카드를 찍는 것이 시간이 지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은 우리가 흔히 고속도로에서 사용하거나 볼 수 있는 하이패스 장치를 응용하여 버스의 입구와 출구에 각각 하나씩 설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를 이용할 때 각각의 요금소마다 요금을 내는 현금 차로, 즉 요금소 일반 차로와 하이패스 차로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금소는 일일이 창문을 열고 요금소 안에서 기다리는 직원에게 요금을 내야 합니다. 또한 사람들이 고속도로를 많이 이용할 때는 요금을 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불편하거나 기다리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하이패스를 이용합니다. 하이패스의 가장 큰 장점은 고속도로에서 기다리지 않고 바로 요금소를 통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사람들이 하이패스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우리는 이러한 하이패스의 장점을 이용하여 버스에 하이패스 장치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하이패스는 주행 상태의 차량에서 무선 통신을 이용해 통행료를 처리하는 자동 전자 요금 징수 시스템이고, 여기에는 근거리 전용 통신 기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이패스의 원리의 기본적인 부분은 전자카드, 차량 단말기, 그리고 요금소 안테나입니다. 먼저 차량을 인지하고 안테나에서 차량의 단말기로 결제 요청 정보를 보내면 이후 정보 전달 과정은 전자카드, 차량 단말기, 톨게이트, 안테나, 영업소 전산 시스템, 톨게이트 안테나, 차량 단말기, 전자카드 순서입니다. 즉, 단말기는 카드의 결제 정보를 읽어 톨게이트 안테나로 보내고 결제가 완료되면 다시 결제 완료 정보를 역순으로 카드까지 보내면서 카드에 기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여 버스에 적용할 것입니다. 전자카드와 차량 단말기는 우리가 이용하는 티머니 카드 또는 신용카드 또는 핸드폰에 티머니 앱 하나 정도는 깔아 이것으로 대체하고, 톨게이트 안테나 역할을 하는 장치를 버스 내부 천장에 설치하고 영업소 전산 시스템과 같은 버스 요금 정산 시스템을 만들어 버스 요금 전용 하이패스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버스를 이용할 때 현금을 내는 이용객도 있으므로 버스 내부에 있는 현금으로 요금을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은 그대로 내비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는, 이렇게 만약 버스에 하이패스 장치를 설치한다면 사람들이 버스에 탑승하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것이고 요금 납부 방법이 수월해지니 버스 이용객들이 물론 늘 수도 있습니다. 또한 좀 더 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를 사용하게 된다면 버스를 탈 때 굳이 버스카드와 현금을 내면서 결제를 안 할 수 있고 버스카드를 들고 다니지 않아 돈을 잃어버릴 일이 없다는 큰 장점이 있으며, 무거운 짐을 들고 있는 사람이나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겐 정말 필요한 발명품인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카드가 인식이 안 돼서 다시 찍을 일이 없고 버스를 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지체되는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또한 두 번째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기대 효과 중에 하나는, 비가 오는 날에는 이러한 버스 카드를 일일이 찍지 않고 그냥 통과를 하게 되면 버스 내에서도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큰 기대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를 사용하여 버스를 좀 더 수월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의 아이디어는 이러한 기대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